안녕하세요. 대충대충 다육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저기 요즘 분갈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요. 이 마사토 소립 중립 대립 마사토하고요, 강모래 있어요. 강모래랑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결제는 현금 결제, 카드 결제 가능하고요. 자, 무료 배송은 6만원 이상입니다. 6만원이 넘지 않으면 이거는 흙은 무게가 있어서 택배가 한 택배에 저희가 16kg까지 가요. 16kg까지 가서 택배가 여러 개로 나가면 그 각 개수마다 택배비가 청구가 되게 됩니다. 그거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자, 마사토부터 제가 한번 설명하고 그 다음에 강모래 설명드릴게요. 자, 마사토는 이게 소립입니다. 지금 같은 거리에서 찍어 볼게요. 요게 자, 손바닥이 화면에 꽉 차는 정도에서 소립의 굵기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마사토는 저희가 직접 기본 세척되어서 나오는 요 마사를 직접 바구니에 담아서 손세척해서 햇볕에 말리는 건데, 중립이 요 정도 굵기입니다. 중립. 아마 굵기는 많이 써보셔서 잘 아실 거예요. 중립을 가장 많이 사용하긴 합니다. 자, 흙에 섞을 때는요, 흙에 배합해서 쓰실 때는 자, 이 소립 정도 섞는 게 좋고요. 요즘에는 마사토보다 조금 이따 설명드리는 강모래를 많이 섞긴 해요. 요것이 이제 중립입니다. 자, 그리고요, 요게 이제 대립 굵기입니다. 대립. 대립은 보통 이제 바닥이나 좀 큰 화분 위에 깔 때 사용을 하시죠. 요렇게 자, 대립 마사고요. 가격 설명 드려 볼게요. 가격. 자, 가격은요, 저희가 요렇게 봉지 포장으로 나가는 게 있어요. 요거는 이제 강모래 포장을 해 놓은 건데, 마사도 똑같은 포장지에 요렇게 포장되어서 나가는 거 한 봉지가 4,000원씩입니다. 무게로는 약 4kg 정도 되고요. 그래서 택배 한 건당 4봉지씩 가능합니다. 그 이상 되면 무게가 초과되면 접수가 안 돼서, 그래서 요거는 4봉지까지 주문 가능하시고요. 8개, 9개 필요하신 분들은 택배가 이제 2개, 뭐 이렇게 3개 이렇게 택배비가 부담되고요. 만약에 많이 주문하셔가지고 막 이게 요것만 주문하고 뭐 했는데 6만원이 넘어요. 6만원이 넘으면 전체 무료 배송 처리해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게 비닐봉지 포장으로 해가지고 이를테면 4봉지면 16,000원에 배송비 4,000원에서 20,000원이 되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번에 새로 요렇게 자, 포장에 수고를 좀 덜어서 여기에다가 16kg 담았습니다. 16kg. 이 흰색 포대가 이게 이제 원래 쌀 푸대인데 20kg 푸대인데 이 무게가 다르죠. 쌀하고 이 마사하고는 이렇게 16kg 담아 가지고요. 16kg 담아서 배송비 포함해서 16,000원이요. 요렇게 시키시면, 자, 요렇게 낱개로 시키시면 배송비 포함해서 20,000원이 되는 거예요. 몇 개, 만약에 네 봉지를 시켰을 때, 물론 두 봉지 이렇게도 주문 가능하시고요. 자, 요렇게 가격이 결정되는 거예요. 낱개 포장하시면 4개의 무게가 양이 똑같이 이 푸대에 4개의 양이 들어있는데 하나로 해서 제가 배송비는 안 받고 그냥 16,000원만 받는다는 얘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 가셨죠? 자, 마사토고요. 우리 강모래도 똑같습니다. 강모래 보면은요, 자, 요 정도 굵기가, 강모래는 이제 세척이 된 건 아니에요. 세척이 된 건 아니고, 강모래를 많이 쓰는 이유는 강모래는 세척이 되지 않아도 뭉침이 없습니다. 뭉침이 별로 없어서 마사토 같은 경우는 세척을 하지 않고 흙에 섞으면 지륵 같은 게 밑으로 이렇게 침하된다고 하죠. 침하돼서 나중에 딱딱하게 굳게 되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우리 요거가 이제 지금 강모래 담아 놓은 건데 요걸로 해가지고 4,000원이에요. 한 봉지 4,000원이고요. 마찬가지로 소립 저렇게 16kg로 한 번에 받으시면 배송비 없이 16,000원이라는 거고요. 자, 굵기요. 이게 소립입니다. 요 정도 굵기가 소립 굵기고요. 그 다음에 요 정도 굵기가 중립입니다. 자, 소립하고 요렇게 비교해 드릴게요. 요런 정도 조금 굵죠. 그리고 자, 이거는 뭐냐면 혼합이에요. 혼합. 소립하고 중립이 혼합돼 있어요. 네, 혼합돼 있어서 저희는 배양토를 만들 때 이 소립하고 중립 혼합된 걸로 사용을 하고요. 가격은 똑같습니다. 똑같고요. 한 봉지에 약 4kg 되고요. 이게 이제 3리터 단위의 봉투인데요. 무게를 재보면 한 4kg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저 푸대에 있는 거는 16kg, 무조건 16kg 이상 보내는 걸로 해서 한 봉지에 4,000원. 저거는 네 봉지 양이고요. 네 봉지를 봉지로 사시면 20,000원인데 저렇게 한 묶음으로 사시면 배송비 포함해서 16,000원에 드린다는 겁니다. 자, 오늘 요렇게 마사토하고 강모래 소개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양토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배양토 실속형하고 고급형하고 스페셜형 세 가지 있잖아요. 배양토 한번 비교해드리고 주문 받겠습니다.
지금 보는 거는 이제 배양토인데요. 저희가 이렇게 배양토를 보면 요거가 실속형, 고급형, 스페셜 요렇게 판매하고 있는 요 세 종류고요. 가격이 이번에 자, 요거 보시면 자, 이제 이 세 가지의 차이점을 조금 말씀드릴게요. 가장 큰 차이점은 일단 상토의 비율이 이쪽 실속형으로 갈수록 상토의 비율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양질의 흙 있잖아요. S라이트, 뭐 산야초 요런 것들이 요쪽으로 이렇게 갈수록 더 많아집니다. 많아지고요. 우리 스페셜에는 저 칼슘 성분 보충해가지고 칼슘하고 미네랄 성분이 좀 보충이 됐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게 이제 35,000원짜리 이거 고급형을 가장 많이 사용하세요. 자, 상대적으로 뿌리 내림은 상토가 가장 많이 들어가 있고 질석 함량이 가장 높기 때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토 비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뿌리 내림은 아마 실속형이 아마 가장 좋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두 개가 뿌리 내림이 안 되냐, 그건 아니지만 가장 빨리 뿌리를 내릴 수 있는 흙을 저는 요 실속형이라고 생각하고요. 보통 우리 햇빛이 적은 아파트에서 키우실 때는 이 스페셜형이 가장 적합할 것 같고요. 자, 이 고급형은 그런 점들의 딱 그 장점을 가운데로 모아놓은, 그냥 평균적으로 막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당한 배합률의 이 흙이 고급형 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재료는 뭐 고급형이나 스페셜 쪽으로 가면 거의 11가지, 12가지 이상 들어갔고요. 이 실속형은 조금 재료 들어가는 양이 줄고 빠진 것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얘는 난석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난석이, 소립 난석이 좀 섞여 있고요. 얘네들은 그게 없죠. 자, 그래서 요 실속형 이게 지금 20리터 단위로 담아져 있는, 가장 많이 시키시니까 오늘은 20리터만 소개를 해볼게요. 20리터에 요게 25,000원, 고급형이 35,000원, 스페셜이 45,000원이에요. 물론 배송비 별도인데요. 아까 앞에 마사와 강모래 주문하셨잖아요. 요거랑 같이 이렇게 주문을 하시는 경우에 6만원만 넘으면 저희는 뭐 배송이 10건이 돼도 그냥 무조건 무료 배송 처리합니다. 6만원 이하는요, 배송 건당 배송이 3건으로 가야 되면 4,000원씩 3건 이렇게 청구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스페셜, 고급형, 아니 이게 <laughs> 죄송해요. 실속형, 고급형, 이게 스페셜 배양토, 요렇게 세 가지 20리터 단위로 일단 오늘은 주문 받아 볼게요. 가격 말씀드렸죠? 자막 확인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약간 무게 그 20리터라고 하시면 잘 모르셔서 요거가 상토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제일 가볍습니다. 14kg 정도 나옵니다, 실속형이. 그 다음에 보통 저희가 이 고급형이 이제 중간 정도 사이즈의 상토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 15kg 나오고요. 이 스페셜이 16kg 정도 나옵니다. 양은 같아요. 양은 같고요. 우리 20리터 하면 20리터짜리 쓰레기 봉투 있잖아요. 종량제. 그게 20리터짜리 생각하시면 양이 어느 정도인 줄 아실 건데, 제가 거기에다 이거 제 기준으로 담아봤는데 넘쳐요. 조금 그 쓰레기 봉투 20리터보단 조금 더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문 주시고요. 분갈이 하실 때 이런 것들 꼭 챙겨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